자, 제가 쓰고 있는 아이언은 v300 칠입니다. 어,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이게 샤프트가 조금 약하다는 의견이 있어서 지금 샤프트를 한번 바꿔볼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 엔에스, 보자, 뭐야, 엔에스 프로, 엔에스 구오공 알대, 알대 쓰고 있는데, 아, 드라이버 샤프트 말고 아이언 샤프트까지 신경 써야 될 줄은 몰랐어요. 근데 어, 일단 지금 약하다는 느낌은 솔직히 저는 스윙하면서 별로 못 느꼈거든요. 근데 일단 한번 쳐보고 내일 제가 바꿀 거예요. 칠 번만 바꿀 건데, 제가 지금 칠 번이거든요. 이 칠 번 아이언 샤프트만 제가, 어, 주문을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한 백오 그램대? 백오 그램대, 음, 샤프트로 교체를 한번 해보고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샤프트를 바꾸기 전에, 어, 제가 스윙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데 샤프트를 바꾸니까 아, 요런 느낌이 달라졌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짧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일단은 칠 번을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쳐보고, 어, 지금 내일 바꿀 아이언은 그 로딩존이라는 샤프트예요. 이거는 이제 뭐죠? 엔에스 프로? 니폰 샤프트인가요? 어쨌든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결이 있어요. 결이. 이 결이 샤프트를 약간 휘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프로젝트x라는 브랜드의 샤프트가 미국 브랜드인데 이런 결이 없이 그냥 스틸 샤프트예요. 통 샤프트인데, 어, 로딩존이라는 샤프트는 그 통 샤프트에 결을 주긴 줬는데 이렇게 길게 주진 않았고, 어, 한 요쯤에 좀 오돌도돌하게 많이 이제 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게 만든다고 해서 그 샤프트로 일단은 결정을 하게 됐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 엔에스 구오공 요게 구십 그램인가 팔십팔 그램인가 아무튼 이제 되게 좀 가벼워요. 그래서 제가 초보 때 그냥 샀는 건데 일단 한번 쳐볼게요. 쳐보고 다른 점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내일.
Ready.
볼 스피드 오십 정도? 자, 헤드 스피드가 삼십팔이 나왔는데 이게 제 평균 스피드예요. 어, 칠 번 아이언 평균 스피드거든요. 제가 평균 비거리도 백오십이 맞아요. 어, 좀 당겨지네요. 좀 당겨쳤어요. 네, 거리를, 거리가 좀 더 멀리 갔구나. 다시. 자, 이번 똑바로 쳤다고 생각을 했는데 살짝 왼쪽이거든요. 조금 더 눌러 치니까 스피드가 다 잘 나왔죠? 근데 저 궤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방향이 지금 일정하진 않거든요. 자, 이번에는 자꾸 안쪽으로 다시. 저는 전문적인 건 몰라요. 골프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요거 잘 맞았네. 어, 이게 제 칠 번의 정상적인 거리입니다. 백오십. 음. 어, 이거. 자, 마지막으로 한 번, 한 개만 더 쳐볼게요. 어쨌든 결론은 방향이 자기 멋대로고 거리도 사실 자기 멋대로예요.
Ready.
그래서 내일 reshafting 하는 게 조금 기대가 되긴 하거든요. 저는 reshafting 해서 다시 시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틀 만에 왔습니다. 왔는데 이 샤프트 교체를 했어요. 칠 번만 교체를 했거든요. 자, 이거는 팔 번 아이언. 팔 번 아이언 구오공 알 때 기존에 쓰던 거죠. 헤드는 똑같이 v300 칠. 요거는 팔 번이고, 요거 팔 번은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차이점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 자, 요거는 요번에 교체한 칠 번 아이언. 보자. 자, 칠 번 아이언이고 프로젝트 엘지라고 적혀 있는 게 로딩존. 어, 보시면 샤프트가 전반적으로 어, 그게 없어요. 그 마디가 없죠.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차이점이 혹시 보이시나요? 마디가 밑에 거 구오공 같은 경우 마디가 이렇게 있는데 얘는 마디가 없어요. 그래서 좀 더 이거 통샤프트라고 하는데 어, 좀 더 강한 느낌을 주지만 이 로딩 존은 다릅니다. 자, 자, 어떤 점이 다르냐 하면, 자, 여기 볼게요. 보이려나 모르겠네. 빛에 이렇게 반사를 시켜보면 여기 보이시죠? 약간 우둘두둘한 부분 보이시죠? 여기, 여기 만져보면 약간 그런 감이 있고요. 요 밑에는 다 통으로 돼 있고요. 마디가 없고 여기만 조금 오돌도돌하게 마디가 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Ready.
옷이 좀 불편해가지고. 근데 느낌은 많이 무겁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원래 거보다. 원래 거는 한 구십 그램 좀 덜 되죠. 구십 그램? 어, 진짜 소프트하게 잘 맞았어요. 근데 자, 일단 몇 개만 더 쳐볼게요. 방향이 진짜 똑바로 갔어요. 조금 당겨졌는데 이게 맞는 느낌이 진짜 좋네요. 야, 자, 계속 쳐볼게요. 와, 근데 거리든 방향이든 진짜 일관되지 않나요? 그죠?
볼 스피드도 똑같이 나오고 헤드 스피드도 똑같이 나오고.
Ready.
이게 아이언 샤프트는 솔직히 중요성을 저 못 느꼈는데
Ready.
드라이버 샤프트만큼 중요하구나 처음으로 느껴봅니다. 제가 요걸 치기 전에는 어, 피팅샵 가가지고 다이나믹 골드, 모듀스, 시타를 다 해보고 제가 사실 얘로 결정을 한 건데, 어, 아이언 샤프트 하면은 다이나믹 골드가 굉장히 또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 로딩 존이 저는 조금 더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럽게 공을 잘 밀어주는 느낌? 아무래도 이 마디 때문이겠죠. 보시면 자, 탄착군이 거의 일정하게 빠집니다. 그죠? 거의 일정하고 궤도도 거의 똑같아요. 이 왼쪽 거는 이, 여기는 어, 두 번째 칠 때 미스했던 거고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거의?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합니다. 엄청 만족해서 이 모든 아이언을 이 샤프트로 바꾸기에는 금전적인 부담이 조금, 아이언을 새로 사는 게 더 나을 정도로 네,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지만은 음, 어, 피팅샵에서 꼭 한번 시타를 해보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근데 재고가 없대요, 코로나 때문에.